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지난 2월 26일 오전 서울 서초동 서울고등법원에서는 형사 6에서 2부 심리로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위 항소심 결심 공판이 열렸습니다. 이날 항소심 결심 공판에서 검찰은 이재명 대표에게 1심 재판부가 선고한 형량과 같은 징역 2년을 구형했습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 선고는 오는 3월 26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그러자 이번 항소심 선고 형량과 관련해서 정치권과 언론계, 법조계 등에서는 여러 가지 주장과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무죄 선고를 예상하는 것부터 1심과 동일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의 형량이 선고될 것이라고 보는 의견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개중에는 징역형이 아니라 벌금형, 그 중에서도 당선무효가 되지 않는 100만원 미만의 벌금형을 선고할 것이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법조계에서는 원칙에 입각한 재판이 이루어진다면 1심과 동일한 선고가 나올 것이라는 예상이 우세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2월 26일 법조계에 따르면 검찰은 이날 결심 공판에서 거짓말로 유권자 선택을 왜곡한 사람에 대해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엄중 처벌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에게 징역 2년을 구형했습니다. 이어서 검찰은 대선 행보에 가장 걸림돌이 되는 리스크에 관해 국민적 관심이 최고조였던 상태에서 피고인의 책임을 회피하고 대통령이 되기 위해 반복적으로 거짓말을 했다. 사안이 매우 중대하다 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전파성이 매우 높은 방송과 국정감사에서 전 국민을 상대로 거짓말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유권자들은 대선 후보가 방송에 출연해 거짓말을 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어려웠고 피고인의 거짓말은 유권자들의 선택을 왜곡시켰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법조계 전문가들은 여러 상황 등을 고려할 때 대체로 2심 재판부도 1심과 같은 판단을 내릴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예를 들어 김소정 변호사는 항소심에서 이재명 대표의 변론 전체를 통틀어 보면 주로 증거가 없이 주장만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모르쇠로 일관하거나 남 탓을 하면서 자신의 책임을 제3자에 전가하는 등의 패턴만 보이고 있으므로 원칙에 입각한 재판이 이루어진다면 1심과 동일한 선고가 나올 것으로 보인다고 예상했습니다.
또 김소정 변호사는 항소심에서 자신에게 유리한 증거를 새로 제출하거나 자신의 혐의에 대해 깊게 뉘우치고 반성하는 태도를 보인다면 1심 선고형이 바뀔 가능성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2심에서 이재명 대표의 변론 패턴을 보면 1심 선고형이 뒤바뀔 가능성은 없다고 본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최건 변호사는 최후 변론을 포함해서 여러 정황을 보면 쌍방 항소를 기각할 가능성이 커 보인다 면서 즉 1심형이 그대로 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한국정치TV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